저는 이 말씀 너는 내 것이라 너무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것보다 확실한 하나님의 뜻과 이것보다 확실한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 과연 있을까? 때때로 우리의 구원이 흔들릴 때마다 이런 말씀은 우리에게 확신을 줍니다. 우리가 연약해지고 때로는 두려움이 생기고 때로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맞을까? 하나님이 나를 선택하셨을까? 나는 구원받았을까? 하나님이 나에게 뭐라고 한마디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럴 때 너는 내 것이다. 이것만큼 확실한 하나님의 마음은 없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에게 살아갈 희망을 주고요, 소망을 줍니다. 성경에 야곱아 이렇게 나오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나오는 구절들이 있어요. 똑같은 말입니다. 야곱아 이 말은 이스라엘아 이 말이고, 이 말씀의 뜻은 사랑하는 내 자녀들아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어떻게 하셨다고 하나요? 창조하셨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하나님이 나를 만드시고 나를 조, 조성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 만드셨다, 창조하셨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작품이다, 하나님의 소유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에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그렇죠? 때로는 우리가 한숨만 쉬어도, 살다 보면 그렇게 한숨만 푹푹 쉴 때가 있습니다. 그 한숨 속에 들어있는 말 못하는 인생의 무게를 하나님이 다 아세요. 때로는 우리가 그저 주여, 아버지, 그 한마디밖에 할 수 없는 그 상황 속에서도 그 아버지, 주여 라고 하는 그 속에 들어있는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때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흘리는 눈물이 있다면 그 눈물 속에 들어있는 모든 사연을 다 아세요. 우리의 눈에서 떨어지는 눈물 한두 방울, 단지 한두 방울이지만 그 한두 방울 속, 그 한두 방울은 우리의 마음으로부터 나오는 인생의 모든 사연이 그 안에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한두 방울 속에 들어있는 내 인생의 칠십, 팔십 생애의 모든 사연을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것이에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그것은 바로 너는 내 것이다, 이 말씀 때문에 가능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것임을 한시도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는 내 것이라.
정말 놀라운 축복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에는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털까지도 세신 바가 되었다. 하나님 다 아신다는 거예요. 하루에 내 머리털이 방바닥에 몇 개 떨어지는 것까지 하나님이 다 아시고 내 머리에 남아있는 머리 숫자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모르시는 것이 없으시다 그 말이죠. 그 전제하에서 너는 내 것이다. 이 말씀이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우리가 알 수, 정말 너무나 은혜가 됩니다. 오늘 본문 사 절에 보시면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눈에 너는 보배롭고 존귀하다. 아니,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배롭고 존귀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 자신의 모습을 보면 허물투성이이고 보잘것이 없고 그저 벌레만도 못한 존재인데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보물처럼 품어주신다는 것이, 우리가 집안에 금덩이 한 십 킬로그램만 있어도 어떻습니까? 우리의 모든 관심은 이 금덩이를 어디다 숨길까? 여러분, 그, 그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보-, 조그마한 보물이 있다 할지라도 이 보물을 귀히 여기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허물투성이고 보잘것도 없고 때로는 죄악투성이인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내게 보배롭고 존귀하다. 이 말씀을 들으면 가슴이 터질 것 같습니다. 바로 이런 사랑을 받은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모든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에 대해서 우리는 어떻습니까? 무조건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의 모든 사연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아픔을 아시고 우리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시고 우리의 인생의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아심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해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모든 것을 무조건 감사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오늘 본문은 일 절부터 십이 절을 보면 구절 구절이 우리의 가슴을 계속 울리고 있습니다. 감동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럴 때 우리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와, 장엄하다. 이 말밖에는 표현할 표현이 없습니다. 우리가 일 절로 십이 절을 다시 보고 또 다시 보고 또 다시 봐도 기쁨이 되고 힘이 되고 위로가 되는 그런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하나님 편에서 하시는 선언이고 선포입니다. 너는 내 것이다. 너는 나의 사랑하는 자라. 내가 너를 창조하였고 내가 너를 빚었느니라. 너는 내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다. 한마디로 무슨 말인가요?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다 이 말입니다. 나의 모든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이에요. 나의 건강도 하나님의 것. 나의 모든 일생도 하나님의 것. 내가 입고 있는 이 옷도 하나님의 것. 내게 있는 재물도 하나님의 것. 너는 내 것이다.
그러니까 이 말은 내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은 없다는 거예요. 이 세상을 살면서 내 인생 전체가, 내 인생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것이 다 전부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보면 마음에 드는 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것. 우리의 인생을 보면 마음에 들지 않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것. 우리의 인생을 보면 우리를 막 흥분시키는 것도 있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것. 우리를 낙심케 만드는 일들도 있어요. 그것도 하나님의 것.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을 빚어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신 이유는 이것입니다. 누구도 우리를 건드릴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확실하게 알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너는 내 것이다. 얼마나 힘이 됩니까? 얼마나 위로가 됩니까? 때로는 우리가 낙심되어 살아가다가, 살아가다가도 이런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면 다시 일어서서 살아가고 싶은 힘을 얻습니다. 때때로 우리 자신을 보면 내가 과연 하나님의 자녀일까라고 하는 의심이 들지만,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께서 야곱아, 내가, 내가 너를 창조했다. 이스라엘아, 내가 너를 조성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이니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를 대신하여 주었노라. 너는 나의 눈에 보배롭고 존귀한 자란다. 내가 너를 사랑하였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자손을 동쪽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쪽에서부터 모을 것이다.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느니라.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우리가 낙심될 때, 우리가 절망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마음에 슬픔이 밀려올 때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면 용기를 갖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보여주신 길을 다시 걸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고 하나님의 권속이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입니다. 이 진리는 절대로 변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사탄에게 절대로 우리를 빼앗기지 아니하신다라고 하는 선언이시죠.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품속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받은 자입니다. 이런 확신 있는 말씀을 붙드는 것이 바로 우리가 시험과 유혹을 이기는 유일한 길입니다. 이 세상은 호시탐탐 신자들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어디로부터 왔을까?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근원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놀라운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세상의 철학과 과학은 인간의 근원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그 과학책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태초에 빅뱅이 있었다. 이 빅뱅 이론을 들고 나옵니다. 우주론적 진화론이죠. 빅뱅 이론은. 태초에 큰 폭발이 있었다 이 말입니다. 그 폭발로부터 인간도 나오고 동물도 나오고 산도 나오고 공기도 나오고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하나의 가설이죠. 이 가설을 증명하려고 온갖 학설과 이론을 갖다 붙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아주 명료하게 우리는 어디로부터 왔을까? 이 세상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을까? 라고 할 때 우리에게 명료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모든 것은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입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피조물이고 하나님의 창조물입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소유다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로 살아가야 됩니다. 나는 나의 소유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소유다. 이것을 우리가 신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이것을 믿지 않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고 하나님을 위해서 있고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는 것을 믿지 않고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사는 것, 이것을 우리가 불신앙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온 세상 우주 만물은 하나님께서 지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특별히 구원받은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선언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선언입니다. 빼앗기지 않겠다는 것이죠. 누구에게도, 뭐 천사들에게도, 사탄에게도, 어떤 귀신들에게도, 어떤 악에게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빼앗기지 아니하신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포이자 하나님의 의지이자 하나님의 집령입니다. 사탄은 저와 여러분의 영혼을 호시탐탐 빼앗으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을 자기의 백성으로 삼으려고 사탄은 지금도 발버둥치고 있습니다. 죄로 유혹하고 게으름으로 유혹하고 세상 사랑으로 우리를 유혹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의 영혼을 빼앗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절대로 빼앗기지 아니하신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단 한 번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죄와 사망과 어두움과 지옥으로부터 저와 여러분을 건져내셨습니다. 이것은 그 어떤 것으로도 변개할 수 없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으심, 바로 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을 죽음에서 건져내신 것입니다.
죄에 대한 심판에 대하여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더 이상 우리의 죄를 묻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사신 이후에 우리에게 붙여준 이름이 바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름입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입니다. 나도 주님의 것이고 여러분의 가족도 주님의 것이고 자녀들도 주님의 것이고 직장도 주님의 것이고 주님의 것이 아닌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믿음으로 살아간다고 하지만 때때로 우리의 인생에 두려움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죄에 따른 두려움, 사망에 따른 두려움, 죽음에 따른 두려움이 우리의 인생을 엄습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아멘. 구속하셨다라고 하는 말씀은 주님께서 우리가 지은 죄의 죄를 대속하기 위한 제물이 되셨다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를 만족시키시고 하나님은 사람에 대한 사랑을 또한 나타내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이고 구속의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구속의 은혜가 하늘보다 높고 바다보다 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세상에 선전하지 못해서 안달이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이름 석자를 내려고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교회도 그렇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알아주지 않아도 세상이 내 이름 석자를 알아주지 않는다 할지라도 관계없습니다. 오늘 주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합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 너는 내 것이다. 이 한마디 말씀이면 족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일생을 살아가면서 너는 내 것이다. 어떤 두려움과 의심과 때때로 우리가 우리의 삶을 살면서 과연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의심이 들 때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 너는 내 것이다. 이 한 말씀 붙들고 끝까지 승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말씀보다도, 세상의 그 어떤 논리보다도 너는 내 거야, 너는 내 소유야, 소유야, 너는 내 것이야 라고 하는 이 말씀 한마디보다도 강력한 복음은 하나님 없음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흔들릴 때마다 너는 내 것이다. 우리가 물과 불과 불꽃과 여러 가지 많은 위험으로부터 두려움을 느낄 때마다 그것들이 너를 사르지 못할 것이요, 그것들이, 그것들이 너를 죽이지 못할 것이요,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다가오는 수많은 환난과 역경들을 말씀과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병상에서 일터에서 모든 상황 속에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말씀 붙들고 끝까지 인내하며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